네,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미국과 러시아 사이의 긴장이 고조되고 있지만 우주 분야에서의 협력은 이어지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 세 번째로 러시아 우주인이 미국의 유인 우주선을 타고 비행했습니다. 김원백 기자입니다. 스페이스 엑스의 유인 우주선 크루 드래건이 지구 표면에서 약 420km 상공에 떠 있는 국제 우주 정거장에 접근하고 있습니다. 이륙한 지약 30시간 만인 우리 시각 27일 밤 10시 16분쯤 마침내 도킹에 성공합니다. 국제우주정거장에 먼저 와 있던 우주인이 새로운 우주비행사 4명을 포옹하며 반갑게 맞이합니다. 스페이스X가 국제우주정거장에 우주비행사를 수송한 건 이번이 일곱 번째입니다. 이번 크루 드래곤에는 처음으로 각기 다른 국적의 우주비행사 4명이 탑승했습니다. 이번 임무를 이끄는 미국인 여성 우주비행사 제스민 모그벨리와 덴마크인 안드레아스 모겐센, 일본인 후르카와 사토시, 러시아인 콘스탄틴 보리소프 등입니다. 특히 보리 소프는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미국과 러시아의 긴장이 고조되는 가운데 미국의 유인 우주선을 타고 비행한 세 번째 러시아 우주인이 됐습니다. 미국 항공우주국과 러시아 연방우주공사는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이후인 지난해 7월 우주선 좌석 교환 협정을 체결했습니다. 국제우주정거장 비상사태에 대비한 대체 운송수단 확보 차원에서 상대 우주선을 이용해 자국 우주비행사를 우주정거장에 보내기 위했습니다. 이 협정에 따라 이미 지난해 10월과 올해 3월 러시아 우주인이 미국 스페이스X의 우주선을 타고 국제우주정거장으로 향했습니다. 미국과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전쟁 중에도 우주협력의 끈을 완전히 놓지 않고 있습니다. YTN 김원배입니다.